여러분, 단순히 게임만 즐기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젠 게임도 하고 수익도 받고 웹3 생태계에 직접 참여까지. 오늘 소개할 프로젝트는 바로 차세대 블록체인 플랫폼 무무빗입니다. 들어보셨나요? 못 들어봤다면 오늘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무무빗이란? 무무빗은 단순한 게임 플랫폼이 아닙니다. 웹3 기술, 블록체인, DeFi, 그리고 엔터테인먼트까지 모두 하나로 통합한 올인원 생태계입니다. 현재 폴리곤과 BNB 체인과 파트너십도 맺으며 기술력도 제대로 인정받고 있고요. 가장 큰 특징은 수익 구조입니다. 무무빗은 단순히 토큰을 사고 파는 거래소가 아니라 노드 빌더 시스템을 통해 사용자들이 실제로 패시브 인컴을 만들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노드는 뭐냐? 한번 구매하면 매일 자동으로 보상이 들어오는 구조. 마치 디지털 부동산을 산 느낌이랄까요? 하루 한 번 마이닝 보상 플러스 staking 보상이 지급되며 총 5만 개 한정 판매라서 지금 들어가는 분들은 얼리 버드 혜택을 확실히 챙길 수 있어요. 무무빗의 웹3 게임 생태계. 무무빗이 진짜 강력한 이유 중 하나? 바로 게임입니다. 그냥 놀고 끝나는 게임이 아니라 게임을 통해 보상도 받고 생태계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구조죠. 이미 출시된 게임부터 소개할게요. 무무네일 마스터. 빠른 손놀림이 중요한 퍼즐 게임. 떨어지는 못을 피해서 막대를 전부 제거해야 합니다. 플레이, 링크 주소, 파이어 스쿼드 출시 예정. 좀비들을 물리치고 기지를 방어하는 타워 디펜스 장르. 전략성과 속도감 모두 잡은 작품으로 기대가 크죠. 소개, 링크 주소, 무무타이쿤 베타 진행 중. 이건 진짜 기대작입니다. 모두의 마블을 웹3로 옮긴 느낌. 고퀄리티 그래픽, 게임 내 자산화, 보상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곧 정식 출시 예정입니다. 베타, 링크 주소, 게임 플레이 영상, 링크 주소. 이런 식으로 무무빗은 게임을 통해 자연스럽게 보상을 받고 유저들이 생태계에 기여하는 구조를 갖추고 있어요. 무무빗 노드 시스템 설명. 자, 이제 무무빗 생태계를 지탱하는 핵심 시스템인 노드에 대해 알아볼 시간. Contributor 노드, 입문자용. 완전 무료입니다. 소량의 가스비만 지불하면 참여 가능. 약 500원 수준. Contributor 노드를 통해 게임 로그인 코드 발급 가능. 향후 출시되는 다양한 게임에서 사용 가능. 누구나 쉽게 진입 가능한 구조예요. 인플루언서 노드, 수익형 노드. 초기에 500달러, 현재는 3,500달러까지 상승. 500개 팔릴 때마다 가격이 올라가는 구조. 현재 4,000명 이상이 이미 구매. 총 5만 개 한정 판매. 여기서 중요한 건 초기 구매자들이 최대 14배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했다는 점입니다. 보상을 더 받고 싶다면 최소 3,000달러 MCTP 약 1,200달러 staking 필요. 더 많은 mining, staking reward 지급됨.
Validator 노드, 고급 사용자용, 인플루언서 노드의 상위 버전, 10만 달러 MCTP staking 조건, 무무빗 생태계의 핵심 validator 역할 수행. Validator 노드는 제한된 사용자만 접근할 수 있는 엘리트 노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무빗은 지금 웹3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종합 플랫폼 중 하나입니다. 게임, 노드, 수익, 생태계 참여, 이 네 가지가 동시에 가능한 프로젝트. 진짜 웹3를 경험하고 싶다면 지금이 딱! 놓치지 마세요. 공식 채널 안내, Website 주소, Twitter 주소, Telegram 주소.